안녕하세요. 데시벨 연출을 맡은 황인호입니다. 이렇게 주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액션만 있는 게 아니고 드라마도 있는 영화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널리 널리 좀 퍼뜨려 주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김래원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주말 귀한 시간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남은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시간 나실 때 영화 보시고 좋으셨다 하면은 저희 영화에 대한 좋은 얘기 좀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종석입니다. 아, 네, 뭐라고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아, 어. 네, 주말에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보시는 동안 아주 재밌게 <laughs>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주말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네, 좋은 소문도 <laughs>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상훈입니다. 네, 온도가 어휴, 어떻게 알았지? 나 잘생긴지? <laughs> 아니요. 왜 그래요? 자, 아무튼 감사하고요. 정말 영화 재밌게 아마 보실 거예요. 보시면 그냥 이 지금 찍은 사진들 많이 유포해 주세요. 네, 그리고 진짜 저희한테 도움이 되는 거는 이 댓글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볼까 말까 하다가 그 댓글에 힘을 받아가지고 아, 이걸 선택을 하게 되니까 여러분들 종석 씨를 위해서라도, 그쵸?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병은입니다. 자신 있게 대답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 병은아, 22살 차이 오히려 좋아. 어머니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네, 여러분 주말인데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배우 한 공간에서 이렇게 만나는 시간 가져서 저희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오늘 또 내일까지 주말 무대 인사인데 끝까지 무대 인사하는 동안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와주시면 저희가 나가면서 서로 얘기하거든요. 아이, 너무 감사하다 이런 얘기도 나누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화 앞으로 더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조금만 힘을 합쳐서 도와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화 저희 열심히 만들었고요. 재밌게 봐주시고 하여튼 주말 잘 보내시고 건강 항상 잘 챙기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신 걸 감사의 뜻으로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친필 사인한 포스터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하니까 앉아 계셔 주시고요. 손만 들어주시면 직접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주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위험하니까요. 앉아주시고요. 손만 들어주십시오. 오늘 영화 즐겁게 봐주시고요. 오늘 사진 찍어주신 거 SNS에 많이 올려주시고 즐겁게 보신 분들은 꼭 저희 데시벨 홍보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물러날 거고요. 영화 재밌게 관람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차렷 인사.